제가 한동수 이 전 대검 감찰부장 이분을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에서 한번 며칠 전, 며칠 전에
오,
아, 네.
인터뷰를 했어요.
오,
네.
작년 일월에 책 냈거든요, 이분이.
음.
근데 이거 언론 보도로도 좀 나왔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천이십 년 삼월에 그러니까 총선 앞두고 검찰총장할 때 윤석열이 쿠데타 하겠다라는 얘기를 대검 부장들 놓고 그 얘기를 해가지고 그거를 본인이 징계 사유로까지 나중에 이제 징계에 들어갔잖아요.
네. 음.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중에 징계 사유로까지 본인이 적어서 냈다라는 거예요.
네네. 어, 저 지금 방금 소름 돋았어요.
예, 그때 벌써 개, 개, 쿠데타를 하겠다.
어. <laughs> 네.
근데 아직 이제 대통령 정치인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동수 그 전 감찰부장이 이, 이해한 거는 검찰 쿠데타를 하겠다라는 거. 왜냐하면 그때가 뭐가 있었냐면은 한 축이 그 이후에 고발사주 사건이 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윤석, 그 조국 사태 이후로 이제, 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압박이 심해지니까 그때 이제 저기 손준성, 손준성 검사 통해 가지고 이제 김웅 의원 전달해 가지고 그게 하나 한 거가 있었고, 하나는 채널A 그 이제 검언유착 사건, 이게 막 이런 그때 같이 굴러가던 때였거든요.
네. 그렇죠. 네.
굉장히 비슷해, 유사한. 그러니까 본인이 압박을 받으면은 쿠데타 일으키겠다. 이것도 제가 몇 번을 얘기했지만은 이게 결정적인 도화선은 명태균 게이트예요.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이었나 이십사일에 김용현 불러놓고 명태균 게이트 등등등 거론하면서 이게 나라냐 하면서 얼마 뒤에 타는, 그러니까 지가 위기에 몰리면은 그냥 습관적으로 쿠데타를 하겠다라는 말을 해왔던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그때도 가-, 그때 감찰 들어가가지고 했을 때 지금 하던 짓하고 똑같이 했다라는 거예요.
음.
서류, 뭐 이제 징계 뭐 감찰해야 되잖아요.
음, 집어 던지고.
서류 안 받고 있다. <laughs> 서류 안 받고 자기 부하들 동원해가지고 다 뭐 못하게 하고 그 짓거리를 그대로 지금 똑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안 변해. 그러니까 인간은 안 변한다. 그거를 그 장성철 소장님 같은 분들이 막 쉴드 쳐가지고 결국은 여기까지 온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